음, 어?
머리 꼈어?
아, 맞다. <laughs> 아, 맞다. 음.
머리 또 안 꼈어?
오, 잠깐만. 오, 이게 사, 어, 아, 저거, 저 사람 엔피씨가 아니었네?
저 사람 탈출한 사람 아니야?
저 사람 엔피씨인 줄 알았어.
<laughs>
여기서 이렇게 쳐다봐가지고, 그 여자친구가, 막 이, 뭐야, 컨셉이 여자친구, 애인이 밖에서 나를 기다리고 있는 그런 컨셉인 줄 알았는데?
응. 응. 엄마일 수도 있잖아. 왜 하필 여자친구야?
어.
그것도 날 두고?
자, 오늘은 그 병원에서 탈출하기로 할 거예요. 가볼게요. 어, 요, 요 사람이 절대, 절대 탈출할 수 없을 거라고 막 웃네요.
네, 이, 이분이 의사쌤인가 봐. 응.
오, 치아를 보아하니 고르게 잘 나있고요. 오, 어금니 뒤쪽이 없네요.
응.
앞, 앞니, 어,
자네는 여길 나갈 수 없을 걸세.
왜요? 저 나가고 싶은데요. 당신의 마음속에서 나가고 싶어요.
<gasps> 날 버리고 나가고 싶다고? 날 버리고 나가고 싶다고? 다시 말해!
네네네.
<laughs>
네. <laughs> 나가볼까? 어, 딱 봐도 점프, 점프로 피하는 것 같죠? 가장. 오, 뭐야. 오, 빨개졌어. 아, 이게 스폰 포인트네. 체크포인트.
아!
잘가.
아. 나 기다려줘.
예. 어, 어, 여기, 근데 병원에 왜 이런, 이런 게 있지?
어, 그거야, 못 나가게 하기 위해서.
이거 봐. 이거, 이거 봐.
오.
이거 봐.
어, 뭔가 옛날에, 뭔가 옛날에 이런 젤리 같은 거 있었던 것 같았는데?
어, 이 치아도 고르네. 어. 와우!
<laughs>
어. 오.
어.
오. 뭐, 뭔지 모르지만 그냥 점프해서 피했고요. 어, 이거 쉽다, 스테이지가. 어, 이게 어떡해, 이 사람.
어.
뭐 칼 들었어, 이 의사가. 어.
<gasps> 응?
조심해.
진료를 해야죠, 선생님. 그렇게 해요.
아, 저거 보니까 내 치과 간 나의 모습이 떠오르네. 나는 이제 사랑니 관련해서 치과를 갈 일이 없어서 정말 기분이가 좋은데, 누나는 만약에 사랑니 빼야 된다면 치과 가야 되니까 너무 불쌍하다.
어. 안 갈 거야?
아, 나도 안 가고 싶었는데 사랑니가 썩어가지, 썩어 문드러져서 나도 어쩔 수 없이 갔는데.
사랑해. 안 갈 거야. 뭐 어디로 가는 거야? 어!
어?
여기야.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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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
어.
룰루루.
나는 빨간색을 선택하겠어.
어! 어. 난 파랑색을 선택하겠어. 아, 노랑색이었다.
정답은 노란색이었어.
<laughs>
와! 오, 깜짝이야.
응?
와, 버그 걸린 줄 알았어. 오케이, 나는 파란색을 선택하겠어.
오케이. 난 노랑색을 고르겠어.
아휴, 다 노란색이야.
<laughs> 예!
뭐지?
예! 예! 예!
다 노란색이네. 이 제작자님이 노란색 좋아, 좋아하나봐.
그래, 그래.
네, 가자.
어, 여긴가 보다.
음, 어, 그냥 대기실인가 여기?
어!
어, 안녕하세요.
뭐야?
왜 이렇게 화가 나셨어요? 키가 필요하대. 키. 키를 찾으래. 어, 키 여기 있는데요.
아.
이거를 못 찾으셨어요? 어?
어? 나도, 나도.
안녕하세요. 어?
또 어떻게 주워? 아, 주웠다.
어? 오케이.
뭐야, 이거?
그냥 피해가는 건가 봐.
아.
어, 이 스테이지 쉽다 이거. 그지?
완전 쉬운데? 점프, 점프.
나나나. 아니, 이거 맵 이름은, 맵 표지, 그 맵 들어가면 보이는 표지는 완전 괴상한 의사가 있어가지고 엄청 이게, 어?
응.
극한의 난이도 완전 헬, 헬 난이도인 줄 알았는데 완전 뭐 평화로운데 게임이? 그지?
응. 맞아. 완전 평화로운데?
그쵸? 완전 평화롭네요.
네? 고고!
네네네. 어?
뭐야, 여기 어떻게 가?
레드 버튼. 어, 뭐 버튼 누르라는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다.
눌러볼게요. 또잉?
응. 어.
오, 가자 가자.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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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아, 또, 또, 아, 아.
<laughs>
왜 그렇게 웃지?
자기께 자기가 넘어갔군.
<laughs> 부들부들.
미안해. 어, 옆에 의사 선생님 자.
어, 자고 있다. 그러네. 어!
어. 화이팅! 화이팅!
나를 나 혼자 빡빡이로 만들고 누나는 그렇게 기-, 어, 커엽게 머리 완전 파란색, 어?
태경이 화이팅!
그렇게 하고 나는 빡빡이고.
이거 머리 이쁘지? <laughs> 이쁘다, 이쁘나, 이쁘다. <gasps>
어, 뭐야, 사람 갇힌 건가? 저기 가보자. 우와, 미 빨려 들어가요.
와!
어?
우리 먹었어.
우리 먹었어. 아니, 뭐, 오, 빨개, 빨개서 눈 아파. 하지만 눈 아픈 곳에 태경이 있어가지고 눈, 눈이 정화됐다.
어, 뭐야?
저 아무 말도 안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말을 했는데 누나가 아무 말도 안 해가지고 저 뻘쭘해졌으니까 저 누나도 앞으로 누나가 무슨 말을 하든 뻘쭘해지도록 아무 말도 안 하겠습니다.
아, 아, 아니, 그냥 태경이가 눈이 안 아프구나 생각했지. 다행이다라고 생각했지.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전소희씨.
에이, 왜 그래요?
어?
태경. 응?
뚜벅뚜벅 호잇.
아!
뚜벅뚜벅 호잇. 뚜벅뚜벅. 응? 시점을 옆, 옆으로 보면서 가, 옆에.
나 한다. 오, 친절해. 역시 내 남자친구야.
응?
어,
아, 뭔가, 뭔가 이 우리 캐릭터 얼굴이 뭔가 억울해 보여서 귀여워.
반해버리겠구만.
눈썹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뭔가 어, 캐릭터가 억울해 보이는데 귀여워.
<laughs> 음.
응 하는데 그 마스, 마스크가 은근 귀여워.
음. <laughs>
아주 잘 만들었어요.
맞아, 맞아.
귀엽게. 뭐지 이거? 올라가 사다리인가?
끄자?
와, 뼈를 뼈를 사다리 삼아 타네.
아니야, 이거 사람 뼈야, 척추뼈. <laughs>
어우, 이 사람도 참 잔인한 캐릭터야.
어?
우리도. 뭐지 이거?
어, 이거 응가인가 봐.
아, 미끄러져. 응아!
아!
아,
지지, 지지! 와, 어렵다.
응아, 응아 아닐 거야. 소세, 소세지야.
어, 어,
이거 어려워. 여기 어려, 여기가 극한 난이도네. 여기 왠지 십구 스테이지인 거 보니까 여기, 아, 점프하면 되는구나.
어, 깼다! 어, 점프해서 깨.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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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이제 밖으로 탈출인가요? 설마 항문으로 탈출? 어?
난 찾아와라.
<laughs> 저 사람 저기 갇혔대요. 메롱 메롱. 저 사람 저기 갇혔대요.
어?
메롱. 여기, 여기 못 나오지롱. 메롱 메롱. 어, 이런 느낌이었어?
어, 어.
메롱 메롱. <laughs> 어, 나 숨어봐.
가버렸어.
나 숨어봐.
메롱메롱. 알았어.
나 벽, 벽 보고 있을게, 구석.
나 숨어 있을게. 알았어.
어, 아, 그냥 이런 맵이었네요. 딱히 난이도가 쉽지 않, 아니, 어, 어려운 게 아니네. 난이도가 쉽네.
나 숨었어.
갑자기 이 맵을 왜 하냐면요. 이것은 바로 태둥이가 댓글로 추천해줘가지고 이 맵을 해보... 숨었어?
응.
띵!
어, 어떻게 알았어?
나 숨을게.
알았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어, 찾을 때는 일 인칭으로 찾자. 일 인칭.
오케이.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됐냐?
안 됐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됐냐?
안 됐다.
됐냐?
안 됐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됐어, 됐어, 됐어.
됐냐?
됐어, 됐어.
어?
안 돼, 안 됐, 아, 됐다.
어딨지? 태경!
어?
어딨어? 어, 여기 있다! 찾았다.
아, 오, 저 사람 뭐 날아, 날아다니네?
어? 끝나서 여기 있는 거 먹으면 되나?
예, 배지 획득!
우후! 우후!
예, 여기에는 이제 이 제작자분의 다른 맵들이 이렇게 있네요.
예! 아, 이거는 뭐 학교 탈출이야.
아, 이동됐어. 강제로 이동. 뭐야? 완전 신개념이야. 오.
우와, 태경 나 따라왔어. 아, 이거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탈출하는 게임인가 봐.
오. 손님, 무슨 일로 오셨나요?
어. 아, 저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서 왔는데요.
네, 그것은 그냥
응.
요금은 제가 안 받고 좋아, 좋아요는 누르셨나요?
네. 아, 좋아요. 저 항상 누르죠.
어, 끝.
좋아요 꾹, 구독 꾹. 그럼 모두 안녕.
<laughs>